어머님들이 단체생활증후군하고 새학기증후군을 궁금해 많이 하시는데요. 단체생활증후군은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을 처음 다니는 아이들한테 생기는 증상들을 얘기하고, 새학기증후군은 초등학생들을 보통 얘기하게 돼요. 제가 이제 진료실에서 얘기할 때는 단체생활증후군은 육체적, 체력적으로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하는 것들을 중점으로 얘기를 하고, 새학기증후군은 정신적 면역력, 그러니까 감정적 아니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서 생기는 그런 증상들을 얘기를 하게 돼요. 단체생활증후군은 보통 이제 감기가 잘 떨어지지 않고 많이 아프고 그것 때문에 입맛도 없어지고 병원도 많이 다니고, 이제 아이가 많이 아프니까 이제 부모님들도 이제 좀 우울해 하시겠죠. 이제 이런 것들을 통틀어 얘기를 하게 되고요. 새학기 증후군은 학교 교육 문제, 선생님과의 문제, 그래서 보통 정신과 질환에서 요즘 많이 생기는 틱 같은 경우에 초등학교 저학년부터 많이 생기기 시작을 해요. school phobia라고 해서 학교 가기 힘들어하는 거, 학교 가기 싫어, 아니면 또 학교에서 이제 주던 음식 자체가 급식이니까 급식을 또 거부하는 문제들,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얘기하는 거예요.